뭐 이게 희석해서 안 드시고?
근데 희석할 만큼도 안 줬는데요?
걔 술 잘 먹어. 너보다 잘 먹어.
아, 그래요?
나랑 그때 거의 아침까지 먹었는데도. 여러분들 지난 유튜브 영상 봤어요?
그러니까 몇 번을. 네.
벌주 딱 주잖아요? 오빠! 오빠 미안해요. 그 알지? 영화 타짜에서 여러분들 구라치기 전에 막 하는 짓거리들 있잖아. 미안합니다. 아이고 이거 내가 이렇게 없어 하면서 이렇게 화투 바꾸고.
아, 몰라. 취해서 그런 거였어.
그래 원스가 누나 한 잔 줘라.
같이 먹자.
아, 네네네 누나. 아, 근데 제가 쿤 형한테 배웠는데 찰랑찰랑거리는 건 못 본다고.
나도 근데 술 버릇이 몇 년생이라 했지? 94라고 했나?
아니 87이 지적한 거야.
피어싱장 자국. 알았지?
어?
여기 피어싱 자국 있어, 피어싱 자국.
어디에?
어? 에? 아, 이거 아빠가 운동하시다가 아령에 찍힌 건데.
피어싱 아니야?
근데 제가 정연님 좀 자세히 보니까 제가 봤던 분 같은데.
왜? 어?
누구?
나를?
네, 한번 제가 새벽에 들어갔었는데 되게 화가 나 있더라고요. 되게 막 화가 나 있는데 막 이렇게 사탕 물고 막 나 당 떨어져 이러면서 막 사탕 물고 막 있는데, 아, 새로 뭐 이렇게 또 트위치에서 오셨나 생각했는데 오토바이 댄스고 오토바이 댄스고 하는데 그게 뭔데요 하면서.
화가 많아.
아, 제대로 먹어.
내가 왜 하는 거야?
응?
이게 뭐가 좋은 거야?
그냥 서로 간의 의지, 도원 결의 뭐 이런 거 아닐까? 원수가 자작하고 그러지 마라.
잘 안 주시네. 네, 형님, 다 알겠습니다, 형님. 아, 죄송합니다.
맞아.
제가 이거 못 배웠는데, 아, 역시 형수님은 좀 단발하실 수 있으세요?
나 전 여친이 단발이었어.
사진 없어. 아니 왜 자꾸 뭐 전 여친 물어? 야, 넌 왜 이래? 야, 내가 야 그럼 너 전 남친 존잘이었냐?
아니 왜 그래 오빠?
맞는 것 같은데?
에이, 이제 미스터리가 풀렸다. 이제 퍼즐이 맞춰졌군요. 아니 근데 진짜 남자들하고 여자들은 달라. 여자들은 손잡고 화장실도 가잖아.
근데 여자들이 가는 거는 뒷담하려고 가지 않아요.
뭐야?
아니지 아니지. 아 이건 와, 원수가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여자들을 그렇게
저 이런 말 너 베비였으면 잘렸다.
아니 근데 베비인데요?
베비였으면 잘렸다라는 말은 베비, 아 누가 봐도 베비 아닌 것 같아?
아니 오빠가 아까
화장실 쪽으로 가더니 나만 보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나한테 뭐 비밀이 할 말이 있는 거 있지. 근데 이 새끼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안 들은다는 거 어떻게 방송인데?
아 해도 돼.
싫어. 오빠 이미지 관리 좀 해. 아이씨.
방구 껴줄게.
아니!
내가 이거 원샷하면 우리 사귀는 거다. 얘기했다. 원샷하면 사귀는 거다.
아, 진짜 완전.
어?
아니 그냥 그게 아니라 이거 마시면 죽어.
더 기분 나빠 씨발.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마시면 그게 아니라.
방금 진짜 반대살은 줄 알았어. 존나 반사신경. 남자답게 한마디 할게. 맛동산 지금부터 하나만 더 먹으면 나랑 사귀는 걸로 할게. 아니 뭐가 됐든 진짜. 원스가 소리 안 나게 씻어라.
형님.
원석아, 그리고 제주도 너 초행길이니까 운전할 때 천천히 해.
네, 그리고 네.
왜 여러분들 제주도 운전이 제일 무서운 거 알죠? 사람들이 다 놀러 와가지고 막 와 예쁘다 예쁘다 이러고 운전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의외로 차가 없는 것 같지만 의외로 접촉사고가 많이 납니다. 만화 주제가 기억나는 거 있어?
나?
나는 만화 주제가가 형들이 희한하게 평생 기억나더라. 반치 두치 세치 네치 뿌꾸 뿌꾸 빵, 한치 두치 세치 네치 뿌꾸 뿌꾸 빵빵. 요리형 비룡? 요리형 비룡 어떻게 부르는 거지? 이만은 사랑에 눈부시게 푸르른 이 맛은 또잉또잉또잉또잉. 하! 마치 바다에서 춤추는 것 같아. 그는 바로 특급 요리사라고. 오이 오이 미미미미미. 아니 나는 왜냐면 이렇게 생각을 해. 방송 켜. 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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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락. 겁나 이뻐. 나 근데 정연이 존나 이쁜 게 뭔지 알아 여러분들? 보통 BJ 들어오면 맨날 채팅만 보고 있잖아. 근데 얘는 진짜 그냥 뭔가 이 순간을 즐기는 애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뭐라고요? 문신 돼지 여자친구랑 노는 것 같다고요? 아 그러니까 옷 하나 더 사줄게 또. 아니 하루라도 더 같이 있고 싶어서 그래. 왜 내 마음을 이렇게 몰라? 이렇게 대놓고 얘기해야 돼? 아 그럼 그냥 짜증나. 사람 질척대게 만들어. 씨. 하루만 더 있어주면 안 돼? 너무 질척이나요? 너무 구질구질해요? 아 여러분들 진짜 혹시라도 얘가 오해할까봐. 오늘 가?
아, 오늘 가세요?
오늘 간대?
왜요?
몰라 갑자기.
너가 싫어서.
제가요? 제가 뭐 잘못한 거 있어요, 제가?
그러니까 너 오기 전까지 분명 2박 3일이라고 그랬는데 그러고 보니까 원석이 오고 나서 얘가 갑자기 너 나 없을 때 새끼야 너 어떻게 했어 누나한테?
<laughs> 아니, 뭐예요, 제가 형님.
왜 갑자기 간다 그래? 원석 갑자기 멀쩡한 사람이.
너 어제 또 술 먹고 욕했지?
아, 뭐야, 욕 안 했어요, 뭐 욕 안 했어요.
새끼가.
술 먹고 또 욕, 이 새끼.
욕 안 했어요, 욕 안 했어요. 아, 무슨 욕이야.
술 버릇이 안 좋더라고요.
어?
우와, 이게 가스라이팅인가?
얘 귀여워?
이제 빠져줘요.
본부장님 이거 좀 하나 챙겨주세요 따로.
예.
예?
수저 따로 챙겨줄 수 있죠 하나?
수저요? 아,
이거
네.
이거는 진짜 수입하신 거 아닙니까?
진짜 딴 게 아니라 손님들이 너무 세배 가가지고, 예.
금이에요? 진짜.
아, 진짜, 아니, 뭐 적당히는 세배 가셔야지.
근데 왜 새벽한 줄 알겠다. 진짜 예쁘다.
아니, 너무 세배 가지고 모자라요, 이제. 또 사와야 돼.
오빠랑 밥 먹고 사귈래? 사귀고 밥 먹을래? 밥 먹으면 사귀는 거야?
불만 좀 할래.
아 여기야? 아.
팔토시 생겼어, 오빠.
근데 너도 하얘니까 티 엄청 난다.
팔토시 생겼어, 팔토시.
<laughs> 네, <laughs>
진짜 얼굴이.